와, 여러분들. 오, 아니, 얘네 비가 오는데 이렇게 나와 있네. 저 꼬랑지 흔드는 거 봐라, 이 새끼 이것도. 야, 딱 보아하니 칠점사. 오우, 야, 얘 비 오는데 왜 나와 있지? 얘? 어머나. <laughs> 너, 너 왜 나 쳐다보는 거야? <laughs> 떨어져봐. 오우, <laughs> 와, 씨. 굵기가 여러분들, 굵기가, 요, 봐보세요. 와, 씨. 어우, 저 공격태세 또 저거. 꼬랑지 흔들면서 이 새끼. 아. 어머나. 자꾸 너, <laughs> 너 자꾸 공격태세 할래? 야, 씨. 어마무시하다, 어마무시해. 어우, 징그러. 어우, 이 뱀은 진짜 언제 봐도 언제 봐도 진짜 적응 안 됩니다. 옛날에는 저는 이렇게 하지도 못했어요. 정말 이렇게 하지도 못했는데 이 뱀 또한 제가 산행을 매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래 그래 <laughs> 이러다 보니까 만지지 못하는데 이렇게까지는 합니다 지금. 그리고 또 제가 누구는 뭐 죽여라 죽여라 그러시는데 제가 또 뱀띠라 그럴 수 없습니다. 나한테 뭐라 한 것도 아니고. 뭐 여튼 산행 중 심심해서 잠깐 뱀 영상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.